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성공한 대통령을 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모두 말년에 비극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승만은 장기 집권의 독재자로 오명을 쓰고 망명길에 객사했습니다. 윤보선과 장면은 시민과 군부의 동요를 수습하지 못하고 1년도 못된 정권을 군부에 내주고 말았습니다. 박정희는 유신헌법을 만들고 장기 집권을 시도하다가 자신의 심복인 정보부장의 총격으로 살해됐습니다. 최규하는 대통령 시해 사건으로 혼란에 빠진 정국을 바로잡지 못하고 허수아비 자리를 지키다가 밀려났습니다. 전두환은 광주 민주항쟁에 대한 강압 진압과 비자원과 부정축재 혐의로 퇴임 후 옥살이를 했습니다. 노태우는 정권 남용과 친인척 비리로 비자금과 부정축재 혐의로 퇴임 후에 감옥에 갔습니다. 김영삼은 문민정부를 세웠지만 비리를 저지른 아들을 감옥에 보냈으며 IMF 외환위기를 초래하여 국민의 원성을 샀습니다. 김대중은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노벨상을 타기도 했지만 임기 말에 아들이 둘이나 비리에 연루되어 수감됐습니다. 노무현은 권위주의를 타파하고 남북 정상회담도 하고 임기를 마쳤으나 가족의 비리로 조사를 받다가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명박은 4대강 살리기 공사도 했으나 퇴임 후 다스 비리로 감옥에 갔습니다. 박근혜는 여성 대통령으로 안보와 외교를 잘 하다가 세월호 사건과 최순실 국정농단으로 탄핵되어 감옥에 갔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자랑스러운 대통령, 성공한 대통령을 볼 수 없겠습니까? 임기가 끝난 후에 동상과 기념관을 세우고 세계에 알려지고 역사에 길이 남는 대통령이 되는 길이 없겠습니까? 우리는 막대한 돈과 인력이 동원되는 엄청난 국가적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대통령을 뽑습니다. 날마다 유권자를 찾아다니며 한 표를 호소하던 후보자의 고된 선거운동이 끝나고 나면 대통령 당선자는 당선을 축하하는 꽃다발과 현수막, 축하 잔치와 환영식 인파에 에워싸입니다. 정권 이양이 이루어지고 국민 앞에 취임 선서를 하고 나면 고국관리 임용 등 국정 대강을 결정하는 결재를 하고 접견과 회의 주재 등 청와대 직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꿈같은 축하 무드와 허니문 기간도 금방 지나가고 맙니다. 동시에 대통령의 귀를 막고 신념을 흔드는 망령들이 온갖 탈을 쓰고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먼저 운동공신, 지지공신, 헌금공신, 정보공신, 폭로공신이 몰려와서 전리품을 분배하자고 할 것입니다. 내외 친척, 동향지우, 동문 동기가 찾아와서 잔치떡을 나누어 먹자고 할 것입니다. 정권 주변의 금권, 종권, 언권 등의 기득권자들과 신생 벤처 세력들이 예물을 들고 찾아와 유착과 빅딜을 제의할 것입니다. 이 고비에서 꺾이지 않고 지도자의 자아를 지키고 가족을 보존해야 합니다. 독립투사, 육군 소장 대통령도 무너졌으며 경비사령관, 군사령관 대통령도 걸려들었고 정치구단 대통령도 이 함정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대통령은 대외적으로 국가를 대표하는 원수이며 행정권을 가진 정부의 수반입니다. 국가 최고의 정치 지도자요, 국군 통수권자이며 긴급 재정명령권자입니다. 그러므로 대통령은 남다른 소명감과 예견력, 설득력과 결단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대통령에게는 집권의 영광을 누릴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치열한 선거 전에 전방위로 살포했던 공약들이 이권 집단들의 공격 무기로 변하고 득표를 위한 졸속 공약이 부메랑이 되어 압박해 올 것입니다. 정권을 잡지 못하고 분을 삭이고 있는 야당이 걸고 들어오고 비판에 굶주린 언론이 계속 찔러댈 것입니다. 저항심이 끓고 있는 시민단체들의 거센 시위가 일어날 것이고 노동자들의 결사투쟁이 벌어질 것입니다. 사이버 공간의 매서운 네티즌들이 무차별 온라인 폭격을 해댈 것입니다. 평양방송과 노동신문이 민족과 통일을 앞세우고 대남 공세를 해올 것이고 무한 경쟁의 정보사회에 격동하는 국제정세는 대통령부를 숨막히게 할 것입니다. 이 지경에서 대통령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의지와 상황의 의지에서 중심 잡기를 잘해야 합니다. 대통령은 확고한 통치 철학과 분명한 비전을 제시해야 하며 깊은 역사 의식과 고도의 도덕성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뛰어난 국정 운영과 위기 관리 능력이 있어야 하며 조직 운영과 인사관리 능력, 정치 협상력과 정책 조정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같은 대통령의 자질이나 리더십도 어느 순간 무력화되고 궤도 이탈이 오고 오만과 아집의 자기 궁전에 갇히는 심각한 위기가 또 닥쳐올 것입니다. 그때는 권력 위에 존재하는 하늘 소리를 듣기 위해 분연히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합니다. 하늘 소리는 사람의 마음에 있고 민심은 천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건국의 본래 정신을 재확인하고 집권 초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백성을 주인으로 섬기고 백성을 하늘같이 위해야 합니다. 권력의 마법에 거친 자기를 탈출시키고 사람과 제도의 장막을 깨뜨리고 민정의 현장에 몸을 던져야 합니다. 청와대는 너무 담장이 높아서 사람 소리도 하늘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대통령은 끝까지 나라의 바른 아버지로서 다스리는 정도를 가야 합니다. 반대파를 설득하다가 비참하게 얻어맞고 모함하는 자들을 위해주다가 희생의 길을 간다 하더라도 천인은 민심을 움직여 대통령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대통령 당선자가 5년 재임하는 기간 동안 조국과 민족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치고 물러날 때 호롤단신 경호원 없이 빈손으로 청와대를 나와 갈 곳이 없어 막노동을 하면서 살고 있다면 국민이 모금을 해서 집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성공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